자, 안녕하세요. 윌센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것은요, 지금 킹피스 떡밥이 하나가 지금 또 터졌는데 요즘 떡밥이 굉장히 많이 뿌려지는 것 같죠? 그래서 일단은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떡밥을 보시면은 뭔가가 오르는 스킬인데 제 예측으로는 빛빛 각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게 많은 분들이 어둠 열매의 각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흑백은 제가 봤을 때는 제작자가 그냥 흑백으로만 바꿔놓은 것 같고 그냥 원래 색깔은 노란색의 계열 빛빛일 것 같습니다. 자, 왜냐면은 아까의 그 스킬이 지금 빛빛의 요 문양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. 요 이동기 문양. 그래서 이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빛빛 각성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번 업데 최초로 빙빙 각성, 마그 각성, 그리고 빛빛 각성까지 3대장의 열매가 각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최초로 3개의 열매가 각성이 나오는 거죠. 제가 왜 각성이라고 확신을 짓냐면은, 자, 일단 빙빙 열매는 리메이크를 했습니다. 그래서 리메이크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그리고 마그도 리메이크가 한번 됐었죠. 자, 그 다음에 빛빛도 리메이크가 다 됐습니다. 자, 3개의 열매 모두 리메이크가 된 상태라 이제 각성을 해야 될 차례인데 지금 딱 떡밥이 3개가 나왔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업데이트를 기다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밀바.